숨어있던 작은 방에서 나온 피십이와 에이투는 계속해서 공장 안을 걸었다. 둘은 랩처와 양산형 니케를 함께 쓰러뜨리고 A2 뒤에 랩처가! 누가 누굴 걱정하는 거야? 에이투가 피십이 뒤로 다가오던 랩처를 베어버렸다. 네 걱정이나 해. 아하하, 제 뒤에도 있었군요. 창밖을 구경하기도 하고. A2 창밖에 저것 좀 보세요. 저긴가? 아니요. 창밖에 꽃이 피었어요. 쓸데없는 걸로 호들갑 떨지 마. 쓸데없는 거라뇨. 그렇게나 예쁜걸요? 왜 이전에는 몰랐을까요? 창밖에 세상에 이렇게나 아름다운 곳이 많다는 걸. 모든 게 다 끝나면 나가보든가. 예? 전송장치를 찾고 나면 나가보라고. 창밖으로. 아, 그렇네요. 그땐 나갈 수 있겠군요. 직접 보면 더 예쁘겠죠? 그럴지도 모르지. 네, 정말 기대되네요. 에이투의 전송장치를 얼른 찾아드려야겠어요. 밤이 되어 공장 안이 어둠으로 가득 차자 함께 야영을 했다. 근데 저렇게 말하는 순간 죽던데. 어두워졌으니 날이 밝을 때까지 여기에 자리 잡고 쉬고 가자. 예. 먼저 자도. 망은 내가 보고 있을 테니까. 예? 그럼 에이투는요? 난 안드로이드야. 잠 따윈 자지 않아도 돼. 그럼 저도 니케인걸요? 저도 괜찮. 아까도 힘들어서 비틀거렸잖아? 아, 보고 계셨. 고쳐선대 방해돼. 얼른 자. 예, 예, 알겠어요. 고마워요, A2. 됐어. 마치 여행을 하는 것 같았다. 즐겁네요. 어? 에이투와 이렇게 공장 안을 돌아다니고 있는 게 친구와 여행을 다니는 것 같아서 그게 괜스레 좋아서요. 여기저기서 공격받는 게? 아, 아니요. 공격받는 거 말고요. 그냥 이렇게 누군가와 이야기하면서 같은 목적지를 향해 걸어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즐거운 일이 아닐까요? 글쎄, 아마 전 평생 에이투와 했던 이 여행을 잊지 못할 거예요. 그럴 거란 확신이 들어요. 싱거운 소리 말고 길 안내나 계속해. 앞으로 얼마나 남은 거지? <laughs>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지하로 내려가기만 하면 돼요. 그렇군. 자, 그럼 얼마 남지 않은 여행길을 힘내서 가볼까요?
티 십이 안내에 따라 에이투는 공장의 지하로 내려가 거대한 크기의 홀에 도달했다. 그곳엔 홀의 벽면에 따라 여러 개의 문들이 원형으로 나란히 배치되어 있었고 문 안에서 양산형 니케와 랩처들이 줄지어 나오는 모습이 보였다. 그리고 그 중앙에 거대한 무언가가 있었다. 저 큰 건 뭐지? 저것도 랩처인가? 모르겠어요. 그런데 언젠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옛날에. 언제였지? 티 십이는 골똘히 생각에 잠겼다. 근데 야도 니케가 아니라 사실 뇌 속이 빈 애일 수도 있잖아. 아, 그냥 복제품일 수도 있잖아. 제가 이곳에서 태어났을 때 그때 봤어요. 맞네. 근데 야가 복제품이네. 복제품인데 뭔가 사고가 생긴 거야? 여기서 태어났다? 음, 정확히 생산됐다고 말하는 게 맞겠죠? 저기 저 니케분들처럼 저도 문에서 걸어 나와서 잠들어 있던 저것을 봤던 것 같아요. 저게 잠들어 있는 거라고? 예. 그 당시 제 머릿속에 그 명령만 있었던 것 같거든요. Gatekeeper. 깨우면 안 돼. 그래서 저게 그 gatekeeper라고 불리는 건가? 그런 것 같아요. 함께 태어난 이들과 다른 곳으로 이동하면서 내내 저 말을 계속 중얼거렸던 것 같거든요. Gatekeeper, 깨우면 안 되라. 그 증거를 잘 보시면 랩처들이랑 니케분들이 저렇게나 많이 생산되어 나오고 있는데 서로 싸우고 있지 않잖아요? 다른 곳에서는 그렇게 서로만 보면서 총을 쏘던 분들인데. 그렇군. 확실히 큰 소리를 내지 않으려 조심하는 것처럼 보이는군. 그렇죠? 음, 근데 왜 지금 이 기억들이 떠오른 걸까요? 여태까지 그때의 기억은 하나도 생각나지 않았는데. 게이트키퍼를 다시 봐서 그런 것일까요? 글쎄. 아, 그리고 여기 있었어요. 에이투가 묘사했던 그것. 큰 문이 달린 커다란 상자. 제 기억이 맞다면 게이트키퍼의 뒤에 있던 것 같은데? 둘은 게이트키퍼를 다시 바라보았다. 옅은 빛을 뿜어내는 장막에 쌓여 평화롭게 잠들어 있었다. 어떻게 확인하죠? 일단 깨어봐야지.